자, 이게 영동곶감축제 민간의 농원, 여기 전화번호 있죠? 여기 곶감을 한번 볼게요. 곶감이 이게 3만원, 선물용으로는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이렇게 있네. 그죠? 조금 저렴한 건 25,000원짜리도 있어요. 곶감은 큰 게 맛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5만원짜리, 양도 많고, 보낼 때는 한 5만원짜리가 좋겠다.
요거 오늘 요거 잘 팔렸어요.
이런 거. 여러 개 고개 잘 팔리겠네.
이게 어떤 거예요? 요거는 우리가 요거 담다 보면은 약간 흠집 잡히는 게 나오면 똑같아요.
이런 거 좀 흠집 잡히는 거. 그래서 좀 15,000원 싸게.
똑같아요.
하여튼 여기, 이 오늘 말고 나중에 할 때는
사장님도 이리 와서 한번 보세요. 우리 집으로 연락해 주시면 돼요.
연락해 주시면 금액을, 그러니까 그때 금액이 달라질 수 있나?
예. 예, 예. 당연히 똑같아요.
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
사장님하고 통화하면서 하시고, 예.
아, 그래요?
예, 그럼 여기까지
응. 응.
하나 가져가시고.
자, 민간의 농원. 전화번호 나오죠? 네, 여기 택배 해주신대요. 택배?
택배 이 가격으로 해드려요.
택배 가능하죠? 네?
택배 이 가격으로 해드려요.
야, 이 가격으로 해주신다.
내가 부담해야 돼.
네, 감사합니다.
사장님, 5만 원씩.